국내 굴지의 대기업에 다니던 지석씨는 거래처와 간단한 회식을 하고 소주 반병 정도를 마신 뒤 귀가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택시에 타고 나니 아까 미처 받지 못했던 부재중 전화가 있던 기억이 났고 핸드폰을 다시 봤죠. 그 연락은 며칠간 연락이 안 됐던 여자친구에게 왔던 것이었습니다. 어디냐는 여자친구의 문자까지. 지석씨는 여자친구가 사는 오피스텔로 가달라고 택시기사님께 행선지를 바꿨고 오피스텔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마실 것을 산 뒤 올라갔습니다. 지석씨와 여자친구는 평소에도 거의 동거를 하다시피 자주 붙어 지냈는데 그 덕분에 지석씨는 여자친구의 집 비밀번호도 알고 있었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니 여자친구는 집에 있었죠. 그 이후로 지석씨의 주장에 따르면 여자친구와 대화를 하다가 자신이 술을 마시고 온 것을 알게 된 여자친구는 꿀물을 타다 주었고, 요 며칠 동안 있던 일들, 최근에 관심사인 골프, 여자친구가 새로 산 자동차 이야기를 하며 분위기를 푼 뒤 자고 가는 것으로 합의가 됐죠. 성관계를 하고 취침을 한 뒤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 여자친구가 한 차례 더 성관계를 하자는 제안을 고민 끝에 거절하고 출근 준비를 하였습니다. 여자친구는 지석씨의 출근길을 복도에서 배웅을 해줬죠. 그리고 삼 일 뒤
방지석 씨 맞으시죠? 서울 S경찰서 강력 삼 팀 김현우 경사입니다. 지석 씨께서 주거침입강간 혐의로 입건되셨습니다. 관련해서 조사를 진행해야 하니 경찰서로 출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출석 일시는 조정 가능하니 통보받으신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지석씨는 서울 S경찰서에서 주거침입 강간 피의자로 입건됐으니 조사를 받으러 오라는 통보를 받게 됐죠.